안녕하세요. Haileydayz입니다. 원래 오늘 영상 업로드하는 날이 아닌데 되게 급하게 또 아이디어가 <laughs> 생각이 나가지고 올리게 됐어요. 이런 거는 또 까먹기 전에 바로바로 올려야지 제가 또 마음이 편하거든요. 그래서 어저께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 만드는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거기에 연장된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전에 영상 안 보신 분들은 꼭 먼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시작을 할게요. 캔버스를 스크린 크기로 하나 열어서 어저께 만든 브러쉬를 일단 보자면 이 동그라미 스티커라는 브러쉬랑 네모 스티커라는 브러쉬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쭉 누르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동그라미가 여러 개 생기는 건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양쪽으로 되는 이유가 삼각형으로 인식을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된 거고요. 일반적으로 쓸 때는 이렇게 쭉 해서 화면에서 손을 안 떼면 얘네가 이런 식으로 간격이 점점 벌어지면서 동그라미가 짜라락 생기는 이런 브러쉬를 어저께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응용을 해서 한 몇 주 전에 색상 변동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 이런 식으로 색깔을 채우는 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색깔을 넣을 수 있게 만들어 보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얘를 일단 지우고 어저께 만든 브러쉬를 가지고 작업을 할 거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전의 영상을 꼭 보고 오시고요. 어제 만든 동그라미 스티커를 복제를 해서 얘를 이름을 바꿀 거예요. 이 브러쉬에 관하여에 가서 이쪽에다가 색상 동그라미 라고 할게요. 색살이 아니고 색상. 자, 그 다음에 얘는 쉬워요. 하나만 변경해주면 되는 거라서 일단은 색을 바뀌는 게 어떻게 바뀌는지 봐야 되니까 색상이 있는 걸로 교체를 해보고요. 이쪽에 보시면 색상 움직임이라는 게 있어요. 얘를 들어가서 저희가 예전에는 이렇게 획이 바뀔 때마다 색상이 변하는 그런 걸 했었죠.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선을 그릴 때마다 이 원 하나하나가 색상이 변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을 이용을 할 거라서 이 첫 번째에 있는 도장 색상 지터라는 기능을 이용을 할 거예요. 이 색조 부분을 이동하시면 색상이 다 하나하나씩 바뀌었죠? 얘가 최대로 갈수록 내가 처음에 골랐던 그 하늘 색깔이랑 조금 연관이 없는 컬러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런 스타일을 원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나는 파랑색을 선택했을 때 약간 파랑 계열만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까지만 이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최대로 할 거예요. 최대로 해놓고 여기 획 색상에서도 딱히 의미는 없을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금씩 바뀌는 게 보이거든요. 얘도 조금 한번 옮겨줘 볼게요. 얘를 오십 퍼센트 정도 맞출 거고요. 이 아래에 있는 것들은 그냥 냅둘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색상 움직임에서 도장 색상 지터의 색조랑 획 색상 지터의 색조만 건드리는 거거든요. 어제 만든 브러쉬를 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거죠, 지금. 그래서 얘를 완료를 하고 브러쉬 크기를 한 사십 퍼센트 정도로 줄였고요. 컬러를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파스텔 톤을 하나 선택을 해볼게요. 초록 색깔을 선택을 했고요. 한번 보시면 이렇게 쭉 하고 당기면 지금 한 번에 여러 가지 색깔의 원형 스티커를 만든 게 된 거죠. 이번에는 좀 쨍한 컬러로 해볼게요. 이거를 가지고 여기에다가 선을 긋고 멈춘 다음에 쫙 당기면 이런 식으로 쨍한 컬러들이 나오고요. 터치해서 직선으로도 이동이 됐었죠. 이렇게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었는데 지금에서야 생각이 나가지고 갑자기 영상을 보여드리게 됐어요. 얘도 똑같이 한 이 정도쯤 와서 쫙 늘리면 여러 가지의 컬러가 나왔죠? 브러쉬 크기를 조금 줄여서 원을 줄이게 되면 좀 더 많은 양의 원을 그릴 수 있으니까 원하시는 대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하늘색 계열을 선택을 해서 쫙 누른 다음에 이렇게 당겨버리면 이쁜 파스텔 톤의 컬러들이 쫙 생겼죠? 약간 솜사탕 같은 그런 색깔들이 나와서 너무 이쁘고, 이 메인 컬러를 채도를 낮추고 밝기를 조금 많이 주면 이런 이쁜 컬러도 나오니깐요. 어제 만든 그 동그라미 스티커 브러쉬에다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색상 움직임을 원하시는 대로 조절을 해서 꼭 이렇게 더 편하게 단계를 더 줄여서 스티커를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한번 만들다 보니까 좀 재밌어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거든요. 이 모양을 바꾸는 거를 좀 해보다가 발견을 했던 건데, 이 브러쉬를 하나 다시 복제를 할게요. 그리고 얘를 들어가서 지금 얘는 색상 동그라미거든요. 이름을 보케 색상이라고 일단 할 거고요. 여기 모양에 들어가시면 편집에 들어가셔서 가져오기 라이브러리 검색에 이 보케라는 브러쉬가 있어요. 이 보케라는 모양 있는데요. 얘를 눌러서 보시면 이제 완료를 눌러주시고 레이어를 하나 다시 만들어서 보시면 이렇게 약간 뿌연 가우시안 처리돼 있는 동그라미가 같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가지고 놀다 보니까 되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되게 이쁘기도 하고 약간 좀 몽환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또 <laughs> 가지고 놀다가 인스타그램에 제가 올린 거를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살짝 보이죠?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캔버스를 사각형 크기로 열어주시고 정사각형을 만들었고요. 여기에다가 어두운 색, 까만색을 채우시고, 제가 예전에 프로크리에이트 영상 초반에 이제 많이 찍을 때 만다라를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 방사상 그리기 가이드를 이용한 재밌는 놀이에요. 아마 이것도 만다라 다음으로 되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캔버스에 들어가셔서 그리기 가이드를 켜주시고 편집 그리기 가이드를 눌러서 이쪽에 대칭을 눌러주시고요. 옵션에 들어가셔서 방사상이라고 해줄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좀 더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그리기 가이드 컬러를 어둡게 바꿔줄 거예요. 거의 안 보이게 만들 거고요. 여기에서 완료를 눌러주신 다음에 아까 방금 전에 만든 이 보케 색상이라는 브러쉬 있죠? 얘를 컬러를 노란색으로 해볼까요? 자, 이제 잘 보세요. 사이즈는 지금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했고요. 엄청 이쁜 그림이 완성이 되거든요. 얘를 꾹 누르고 이렇게 너무 이쁘지 않아요? 이거 정말 약간 힐링도 되면서 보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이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시 한번 이번에 사이즈를 조금 줄여서 오 퍼센트로 했고요. 펜슬을 처음에 떼지 마세요. 이렇게 여러 가지 선을 그린 다음에 꾹 누르고 이렇게 프로크리에이트로 이렇게 <laughs> 재밌는 거를 할 수 있는지, 이게 파이브가 되고 나서 조금 기능이 많아지니까 이것저것 해볼 게 많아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얘를 촬영을 한번 해볼까 봐요. 여기를 녹화 버튼을 눌러서
I was having trouble mine. I could see you were on the line. I was waiting, waiting for some sign to tell me it's alright. I was hating all the things you did when it wasn't your fault.
이렇게 한 거를 한번 봐볼까요?
I've been trapped inside my mind. Endless revisions all the time. I wanna swallow all your pride. See all the things you try to hide. Something in my way again. Can't explain the way it is. Holding on to everything. Can't explain the way it is. Try to see your way.
어, 이걸 <laughs> 계속 보다 보니까 엄청 오, 막 울렁울렁 거려가지고 <laughs> 빠져드는 그런 게 있어요. 만다라 직접 그릴 때도 엄청 되게 그림에 작품에 몰입하게 되는 그런 기능이, 그런 효과가 있는데 어, 얘를 보니까 이 몰입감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되게 급하게 엄청 빨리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더 간단한 기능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는데 부디 더 재밌게 스티커 만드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도 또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급습으로 영상이 올라올 수가 있으니까 꼭 알람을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All the things you try to hide.